BBC 뮤직 매거진에서 전 세계 151명의 저명한 지휘자들에게 역사상 가장 훌륭하다고 생각하는 교향곡 20곡의 목록을 요청했는데 베토벤 교향곡 제3번 에로이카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제목이 영웅을 뜻하는 베토벤 교향곡 제3번은 프랑스 혁명의 혼란 중에 작곡됐으며 또한 베토벤이 청력을 점차 잃고 있던 그 시기에 탄생됐습니다. 이 작품은 행복과 슬픔 그리고 궁극적인 승리라고 하는 아주 거친 음조의 변화를 담아내고 인간 영혼에 대한 시대를 초월한 헌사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역사상 위대한 작품은 이렇게 혼돈과 역경 속에서 탄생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욥기의 위대함은 바로 고난과 역경에서 승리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국민 1인당 커피 소비량이 2018년 기준 전 세계 평균 대비 2.6배인 한국인의 커피 사랑은 타국의 추격을 불허할 정도입니다. 커피의 가장 큰 매력의 하나는 바로 그 향에 있습니다. 그런데 커피로서는 그 향을 내기까지 여러 번의 불같은 역경을 거쳐야만 합니다. 먼저 생두는 뜨거운 불에 볶아야 향긋한 향이 나기 시작을 하고, 다시 원두를 잘게 부수게 될 때 구수한 커피 향이 더 멀리 퍼지게 되고, 잘게 갈린 원두 위에 90도 내외의 뜨거운 물을 부으면 매력적인 커피 향이 나옵니다. 원두 커피는 이렇게 고통스러운 과정과 역경을 통해서 향기가 납니다. 역경과 고난은 나를 더욱 향기나게 만드는 과정과 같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하루에도 몇 번씩 수많은 삶의 돌을 만납니다. 그때마다 그 돌을 대하는 마음가짐에 따라 결과는 전혀 달라집니다. 그 돌을 어떤 사람은 걸림돌이라 말하고 또 어떤 사람은 디딤돌이라고 말합니다. 삶에서 오는 모든 장애를 불평과 원망의 눈으로 보는 것과 또 그것을 발판으로, 재기와 도약의 발판으로 삼는 것과는 분명 큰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도 장애 요소와 같은 돌을 곳곳에서 만나게 되겠지요. 그런 돌들은 생활에 무수히 널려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깔린 돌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자세입니다. 나를 힘들게 하고 뒤처지게 하는 것들이라고 생각해온 그 모든 걸림돌을 이제부터는 역으로 발판을 삼아서 디딤돌로 생각할 수 있다면 편안하고 행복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누구라도 희망을 알고 싶다면 절망을 겪어야 합니다. 기쁨을 알고 싶다면 고통을 알아야 하고, 웃음을 알려면 눈물도 흘려야 합니다.
은혜를 알려면 배신을 당하기도 하고 감사를 알려면 상실을 만나야 합니다. 성공을 알려면 실패를 경험해야 하고 지혜를 알려면 혼란을 겪어야 합니다. 빛을 알려면 어둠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직선의 길을 걷지는 못합니다. 돌아가고 물러서고 주저앉고 넘어집니다. 뒤뚱거리고 흔들리며 망설이고 갈등하면서 길을 갑니다. 그러나 이렇게 사는 것이 정말 아름다운 인생입니다. 인생은 문제와 역경을 이겨나가는데 의미와 기쁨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코로나로 어렵고 힘든 역경 가운데서도 우리 마음의 기쁨과 평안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역경 가운데 승리하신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힘들지만 믿음으로 역경을 이겨내면 더 성숙한 신앙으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의 역경이 노래가 되게 하실 날을 기대하십시오.